실화냐. 졸라 쿵쿵거려. No! 바로 옆에서 망치질 하는 거. 끔찍하다. 노답인 부분. 키친 쓰고 싶은데 저기에 공사하는 사람이 보인다. 감옥 같고. 응, 그나마 좀 낫다. 어. 일 층 화장실 커튼을 좀 내리고 싶었는데 도저히 안 되더라. 진짜 내가 그 아저씨들 엉덩이를 보면 아! 계속 내려온다. 안 되는 거야. 아무것도 한국인 게 없잖아.
멋진데?
아무것도 한국인 게 없는데? 케이크? 오.
일로 나가면 오페라.
일로, 일로 쭉 가면 오페라 아니야? 이것뿐인데? 뭐야, 사장도 외국인이고. 체리. 아, 근데 진짜 포르투갈이 체리 싸. 일 킬로그램에 오 유로. 해산물.
오스트리아 저렇게 쓰나 보다. 독일어.
아, 아, 저기 오스트리아구나. Ostrich.
뭐 이스트 동쪽의 나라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아, 되게 신기해.
와우.
여기가 진짜 제일 화려하다.
와, 근데 우리 숙소 위치 진짜 좋긴 하다.
세상에 심지어 아시아 너트로 당글당글.
개사기. 어. 와, 쩐다.
어, 엄청 화려하다. 이건 뭐야?
야, 대박이다.
올라온다.
올라. 계속 앉는다고, 앉는다고 예고하는 사람 돼버렸네. <laughs> 이렇게 민망하게. 꾼이구나, 꾼. 씨씨토르테 하나, 아펠 스트루델 하나, 음료는 아이스. Thank you. 물 두 잔 시켰나봐. 아하, 그냥 먹어.
이건 뭐야? 크림이야?
파티다, 파티. 아니, 원래 한 잔 주나?
아, 커피랑 같이 주지, 맞아. 커피 시키면 항상 물 주잖아.
아, 맞아, 맞아.
와, 너무 예쁘다. 이건 뮤지엄 그 깃발 색깔은 연보라색.
그러네. 크림?
이렇게.
부어서 먹는 거 아니야? 그럼 반만 부어. 그냥 그냥 크레페 같던데 막 바삭한 느낌은 아니야.
와, 이거 봐. 뭐야? 정말 카페 같은 데서 파는 비엔나 커피. 이런 거 같다. 크림 올라가. 뭔가 맛이 유명한.
음, 맛있다.
먹을만해? 생긴 건 무슨 유명한.
음, 디저트가 맛있는 것 같아.
아, 이거 우리 그냥 가격값을 못하는 것 같아.
식사는 별로. 음, 상큼해. 조화가 좋아.
너무 그림인가?
음, 먹어도 될걸?
먹었 커피 너무 맛있어. 달아. 사과 자체가 너무 맛있다. 너무 좋아하는 맛. 좋아할 것 같았어.
언니가 딱 좋아하는 거.
음.
이게 그 위에 우리 케이크 위에 있었던 거야.
약간 처음 봐봐.
와, 응, 너무 예쁘다.
엄청 이게 약간 그 로아르에서 그런 거 아니야?
갑시다. 아, 그런 거 같아.
이런 브랜드들 이런 거 있잖아.
와, 이거 예쁘다.
마크가 너무 예쁘다.
음. 뭐 이렇게 뭘 두고 나온 거 같냐? 가방 오늘 하나 들고 나와가지고.
해가지고 프랑스 할매 할배들한테 관심이 많고 계산할 때 듣고 있어.
어. 어. 그냥 그대로 하려고 그런가?
아, 맞아. 어떻게 하는지 보고 자기가.
어.
나
로고 수상 클래스 배우고 싶다. 로고를 너무 기깔나게 잘 만들어, 얘네.
그래서 그 광장이 벨 베데레가 그거래. 좋은 풍경 벨 베데레 도.
아, 벨뷰.
어. 어 라틴어.
아, 와, 대박이다.
베르사유궁 같아.
와, 베르사유 못 가는데.
이거 귀찮아가지고 가기가. 가까우니까 얼마.
어.
꼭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 잘 안 오고 멀리 가서 오는 게 정특이지.
아, 살기 좋네.
응, 맨날 맨날 산책하고. 백팩인 줄? 맞아요. 그러게. 오히려 여기는 그렇게 프랑스처럼 네모네모가 없는데도 별로 휑한 느낌이 안 든다.
이러니까 혁명이 일어나잖아.
너무 멋있네. 헐, 나 이거 보고서 느꼈어. 로고를 저렇게 골드로 하면은 뭔가 fancy해 보이는 거.
금융 모임 데는 항상 이런 느낌이야.
음.
여의도. <laughs>
음, 여기서 한 끼를 해야겠어요? 머니의 길을.
맞아.
네, 괜찮네, 여기, 이런데.
음. 나 분위기 좋아.
역시, 이렇게 싸돌아 다녀야, 이렇게 숙소도 좀 멀리 잡아보고 이래야 좋은 데를 찾는다니까? 메인에만 장글장글 모여있으면 못 찾는다고. 음, 복수박이 있네. 멜론. 이거 얼마야? 멜론 하나 살까봐. 반짜리.
음.
오씨, 뭐야, 벌레. 안 되겠다. 이거.
와, 이거 미쳤다. 디자인 패키지 봐. 저런 거 본 적도 없어, 한국에서.
아, 귀여워. 이런 데서 또 장을 봐줘야 기분이 좋거든.
나도.
<laughs> 바로 밑에 마트인데 안 가기. 과일차를 엄청 먹네. 고기. 고기가 뭐가 많아. 파.
아, 야, 나 완전 배웠다. 베이컨 말아먹.
아, 대박.
좀 구우도 있다. 베이컨 맛.
베이컨 마리로 살 거야?
어. 삼 유로짜리.
음, 음.
셀릭스.
펠릭스 걸 한번 사볼까? 매운 거? 기본? 사고. 참치.
음.
아, 숙주다, 숙주.
응.
숙주. 중국 재료가 좀 있어.
응.
키득. 키득.
괜찮아 보이지?
응. 어차피 우리 구워서 먹으면 돼가지고. 버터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응, 하나 사자.
아, 미친놈 아니야?
내 얼굴 막 확대해가지고.
누가 그랬는데?
그 봐, 그때.
한식당이다, 한식당.
음, 진짜.
이거
뭐.
맛있어? 어. 내가 물에 한번 데쳤어. 짤까봐. 음.
근데 계란도 맛있는데? 앞에 무슨 아시아 식당이 있는 것 같아.
음, 뭐야?
정말
내가 먹어본 소시지는 음, 무슨 약간 버터 맛 나.
베이컨 살살 녹아. 근데 감칠맛이.
치즈 들어갔다, 치즈.
음.
음, 맛있다. 나의 사랑, 김치. 렌더링 돌리는 중. 에? 파리. 밖에 정원이 있어요. 한국인 대표 저 녀석이 우리한테 막 알려줘. <laughs> 너무 웃기네.
편안함, 편안함을 느끼고
착하다, 착해. 하도 미친 새끼들이 말 걸어대가지고 지겨워가지고 어디서 왔냐고 묻는 것도
맞아. 공개하고 있어요. 그 착한 도치.
어디서 왔냐고 묻는 것보다 또 시작인가? 생각으로 그냥 웅얼거렸거든. <laughs> 나도 코리아. <laughs> 따봉 도치야 고마워. 최고 최고. 파가 바로 앞에 있네. 조심해야지 돼. 조심해야지 돼. 우리는 사 층이야. 어. 어, 여기 완전 마음에 들어.
정말 동네도 처음.
오늘 여기에 가볼 것이다. 아저씨가 또 쳐다본다.
아니, 아니, 아저씨?
그냥 어, 앉아서 먹는 아저씨. 마스크 써야 되나? 아니지? 와, 근데 맛있겠다. 언니 이거 완전 신기해. 우와.
나 빵 먹을
빵. 뭔가 여기 도너츠 같은 것도 파는 것 같아.
이거 내가 나왔어.
응, 언니가 좀 주문해봐. 맨날 이런 데 가서 주문 안 하려고 하는데. And this one? 앞, 앞에, yeah.
Take away, oh.
어, eating. Here. 와우. 나도 달리는 아저씨 빵집 와봤다.
달리는 거야?
달리는 아저씨. 맨날 사진만 찍다가.
있는 것도 아니야.
달리는 아저씨.
아니, 달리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보여.
어? 빵 들고 튀는 것 같지 않아? 응, 맛있다.
다행이다. 그동안 검표랑 마스크 한 번도 안 걸려가지고 이 사람들 다 보는 거나 신기하다. 관찰 조.
근데 아마 안 사고 막 들어가거나 이러면 쟤네 안 사고 들어갔다 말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도는 거야.
뭐 티는 안 내고 그냥 조용히 어, 도축맨들 눈띠대 같아 지켜보고 있어.
응. 초코가 별로 안 강해서 좋아.
달다 달아.
뭔가 샌드위치가 안 땡겨가지고.
음, 나 맛있다.
와우, 이게 엄청 커. 우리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테이크아웃인 줄 알고 짜증난 거 존나 웃겨.
아니, 지가 먼저 담아놓고 짐까지 이렇게 넣어놓을 줄은 몰랐어. 최고의 서비스쟁이다. 너의 짐을 쾌놨단다.
내 짐 조심하라.
별 문제가 없으면 이제 오 점 따봉 드려요.
아, 여기는 약간 좀 남부지방에 있는 거지.
음.
여기는 벨베데레랑 진짜 다르다.
여기가 더 차분한? 거기는 약간 별관 느낌이고 여기는 약간 좀 더 본관?
여기는 더 동유럽 같고 거긴 서유럽 같아. 그렇지 않아? 여긴 동유럽 같고 거긴 서유럽 같아.
음. 맞아, 맞아.
아니 이게 이렇게 섞여 있어? 같은 도시.
근데 프랑스에 뒤지지 않기 위해서 만들었다는데 왜 이건 이렇지? 또 왔네. 또 앉아. 미쳤다. 그 큰 새, 어.
그래, 그 시간 돌리는 거.
옆에 그 숨는데. 아, 다 보이네, 다 보여. 여기가 view 맛집이다. 다른 데 갈 필요가 없다. 개선문? 개선문은 이렇게 간지나게? 어디 그리스 신전 온 것 같다. 멋지다.
본 왕궁 중에 제일 화려한
스위스 같아. 되게 신기하다.
지옥의 입구, 약간 하데스.
음, 고드름 같아.
어? 한번 설명 한번 읽어봐야겠다. 너무 궁금해. 탑 같은 것 중에 가장 <laughs> 흥미롭게 생겼다.
어지러워.
원래 물도 나오나 봐, 저기.
어떻게 올렸을까?
이 흰색 부분은 약간 재건한 것 같지 않아? 뭐 색칠을 다시 했, 진짜 뱀도 있네.
그런 거 같아. 원래 색이 이 색이었나 봐.
때도 있고.
우와, 동물원 같아.
와, 저기 진짜 동물도 있어.
오벨리스크네, 그러네.
오벨리스크 fountain. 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뱀지. 진짜 특이하다. 얘네들은 미술을 잘할 수밖에 없겠다.
와, 나무 되게 신기해.
그러니까 거의 나니아 연대기생.
응. 컨디셔너가 진짜 좋긴 하구나.
와, 아니 이거는 뭐,
나무가 네모네모.
그러니까
길 봐, 길. 뒤에 돌아온 길 봐. 오벨리스크는 뭔데?
와, 대박이다. 진짜 멋있다.
쇤부른. 쇤부른에 동물원이 있나 보다.
쇤부른 동물원이 있어.
귀여운데?
원숭이냐 수달이냐. 좀
좋아. 육 점 팔구.
어, 되게 비싸다. 저 낱개로 살래 언니? 저 영 점 사. 신선 계란.
응.
한 두 개 사면 되나? 세 개?
더 덮인 정류장. 사진 왜 이렇게 많지?
뭐야? 뭐 집 개 좋은데? 어, 뭐야, 물도 준다. 과자 준다, 과자. 아싸. 과자.
인테리어.
귀여워. 꿀이라면서. 와, 대박.
어, 나만 모른다?
어. 아, 분리돼 있으니까 너무 좋다. 심지어 높아가지고 층이.
아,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다시 하고 싶었지.
대박.
새겨 들어가면.
어. 에어컨 on. 화장실 되게 귀엽다.
음, 한국은 이런 거 좀 많아 보이지.
이런 렌? 뭐라고 읽어야 돼?
컨디셔너도 있네.
컨디셔너에 빨래하는 데는 저기 따로 있는 것 같고, 건물에.
공용
와, view 뒤지고 좋다.
사진 왜 이렇게 못 찍어?
<gasps>
그래서 오시면 다 인테리어 사진 대신 찍어주고 싶어.
사진, 여기서 사진 작가 하면 돈 많이 벌겠어, 한국 사람들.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뭐야, 이게? 어머, 와, 여기랑 무슨 콜라보 해가지고 여기만을 위한.
그러니까 완전 그 한국식 그거다.
이야, 와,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뭐 이렇게 많이 주는데 처음 보잖아.
언니도 귀여운 거. Please keep the window.
응.
그거 맞아.
응. 아씨, 이거 음료 마시고 싶은데. 음, 비가 잔뜩 옵니다. 뷰가 엄청 멋져요. 오, 가봐야 할 곳들. 편집을 할 겁니다.
아.